어, 벌써 풍성하다. 안녕하세요. 오지원정대입니다. 아, 오랜만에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네요. 저는 오늘 아, 경남 아, 삼천포에 나와 있습니다. 아, 오늘은 수우도를 아, 들어갈 건데요. 아, 수우도는 아, 이곳에서 출발하는 배를 타고 이동을 하게 됩니다. 차차차차. 마을 주민들이 얼마 안 계신가 보다. 마을이 조그마네. 섬 이장님이 어, 이용 안내, 이용 수칙에 대해서 꼼꼼히 잘 설명해 주셨어요. 아, 진달래 이쁘다. 동백꽃도 있고 진달래도 있고. 야, 백동백이라는 게 있네.
여기는 콜라 동백인데?
아, 이건 또 희한하네.
아, 요거는
와, 빨갛고
카네이션처럼.
어, 이것도 이쁘네.
오, 진짜.
희한한 동백이.
날씨는 살짝 구름 낀 해가 뜨는 날씨고 바람만 좀 잦아들었으면 좋겠다. 선착장에서 동백군락지를 지나서 지금 고래바위 방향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육백칠십 미터 남았네요. 수우도 선착장에서 하선을 해서 어, 약간의 오름까지는 어, 일신호에서 내린 백사십여 명이 어, 한꺼번에 이동을 하는 터라 어, 꼬리잡기식으로 올라왔다면 어, 지금부터는 조금 여유있게 섬을 돌아볼 수 있는. 자, 고래바위 이백육십 미터. 아, 저기 염소들이 있구나. 한 마리, 두 마리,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마리가 보이네.
그래, 이게 고래바위네?
어, 저거래 저거. 저 너 보이는 게 고래바위.
이름표는 여기 있는데?
예, 여기 있는데 저거 보이는 게 고래라고 그러네 사람들.
오랜만이죠. 지리망산 사량도. 조망점에선 또 사람들이 병목 현상이 생기고 있습니다. 덥다.
다 일로 가는 거지?
왜 이렇게 빡센 거야? 아, 좋다. 오션뷰 레스토랑인데 저기도 밧줄이 있네. 저는 지금 수우도의 백두봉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길이 잘 정리되어 있어요. 이렇게 수우도 마을을 넘어서니까 바람이 좀 잔잔해서 오늘 어, 섬을 돌아보기엔 정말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 아까보다는 구름이 좀 많이 꼈네요. 섬 산행은 산 고도가 낮기는 해도 오름과 내림이 많아서 조금은 체력 안배를 잘 하셔야 됩니다. 아, 멋지다. 아이고, 좋다. 정말 멋지죠? 아, 여기서 간식을 먹었으면 좋았을 텐데. 여기가 백두봉이고요. 여기가 신선대. 저기 사람들이 올라와 있는 그, 그곳이 아, 고래바위. 요 아래에 있는 게 매바위. 그렇습니다. 아, 여기 박포인트네. 요 아래 보시면 해골바위가 있는 곳입니다. 바위에 그 사포린 현상 보이시죠? 오, 바람이 분다. 으차차차차차. 어, 조심해야 되겠다. 모자가 날아가겠어. 아, 시원하다.
어, 해골바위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으차. 수우도에서 가장 어, 하이라이트라면 해골바위인데 아마 오늘 함께 배를 타고 온 분들이 그곳을 다 경유하지 않을까 싶어요. 음, 글쎄요, 제가 선두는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어, 이동하는 분들이 많지 않아서 얼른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해골바위에 왔습니다. 날씨가 많이 흐려졌네요. 구름이 많이 꼈습니다. 시간이 한 시 십 분을 가리키고 있고요. 많이 출출하네요. 마땅한 자리에서 간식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목적지 은박산 정상, 정상에 왔습니다. 이곳에서 수말까지는 일 점 팔, 고래바위에서 일 점 칠 킬로미터.
아, 바람이 불어서 좀 쌀쌀합니다. 자, 오늘 마지막 정상까지 찍고 다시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한 시 사십구 분인데요. 어, 배 시간이 네 시 반이니까, 어, 굉장히 여유가 있습니다. 천천히 내려가서, 어, 수우도 마을 한번 돌아보도록 할게요. 야, 뭐야? 동백 군락이네. 와, 어마어마하다. 아, 이거 다 카메라에 잡힐런지 모르겠네. 와, 바닥에 동백꽃들이 어마어마합니다. 동백꽃 군락입니다. 봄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어, 체감 온도로 따지면 한 영하 한 이, 삼 도 되는 듯 합니다. 어, 되게 춥네요. 시간이 네 시 십 분이고요. 저희를 태울 배가 저 멀리, 예, 지리망산 사량도에서, 어, 오고 있습니다. 저 배가 도착하면 바로 여섯 시 반 시간대로, 어, 여기서 출발해서 삼천포로 이동을 할 겁니다.